20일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에서 소통과 화합을 위한 제9회 강남구민체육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대회에는 구민과 선수 등 7,500여 명이 참석해 22개 동의 테마가 있는 선수단 입장식을 시작으로 공군 의장대 공연, 체육대회, 동별 한마음 응원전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경기는 동별 단체줄넘기, 협동 공튀기기, 400m 계주 순으로 진행됐으며 특별경기로 강남경찰서, 수서경찰서, 강남소방서 등이 참여해 공공기관과 주민이 소통하고 화합하는 자리도 마련했습니다. 햇살 좋은 봄날 야외에서 오랜만에 몸을 움직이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습니다.